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try 동사 응용해 볼게요. 어떤 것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고 얘기할 때는요. I'm trying to. I'm trying to. 나는 뭔가를 위해 시도하고 있고 노력하고 있어 라는 뜻이에요. To 뒤에는 내가 해내려고 하는 일을 넣어보세요. 나 지금 집중 좀 하려고 하고 있어. 집중하려고 하고 있어. I'm trying to focus. 다시 한번. 그렇죠. 그리고 이 표현은 요즘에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인데요. 취직이 워낙에 어렵다 보니까 취직을 하려고 노력 중이다. 이런 말을 할 때도 자연스럽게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취직을 하다 라고 할 때요. Get a job. 연음해서 get a job 이 표현 쓰거든요. 나 취직하려고 노력 중이야. 즉 취준 중이야 해볼게요. I'm trying to get a job. 우리 마지막으로 플러스 패턴 하나 더 볼게요. 이번에는 뭐뭐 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어 라고 의미 강조 한번 해볼게요. I'm trying my best to. I'm trying my best to. 다시 한번. 그쵸? best가 들어간 만큼 의미의 강조가 이루어졌고요. 나는 돈을 절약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어 라고 해볼게요. I'm trying my best to save money. 다시 한번. Perfect. 뒤 패턴 바로 확인하기 해보시면요. 여러 가지 예문들이 나와 있으니까요. 우리 단어 보면서 한번 복습 꼭 해주시길 바랄게요.
패턴 바로 확인하기.
I'm trying to.
난 집중을 하려고 하고 있어.
I'm trying to focus. I'm trying to focus.
난 취직을 하려고 하고 있어.
I'm trying to get a job. I'm trying to get a job.
난 담배를 끊으려는 중이야.
I'm trying to quit smoking. I'm trying to quit smoking. I'm trying my best to.
난 그 시험에 합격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어.
I'm trying my best to pass the exam. I'm trying my best to pass the exam.
난 걔네를 이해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어.
I'm trying my best to understand them. I'm trying my best to understand them.
난 돈을 절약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어.
I'm trying my best to save money. I'm trying my best to save money.